전 고룡이 헌냉 52고 중간 애들이 32조.
예, 예, 예. 역전 2랭크가 30. 2랭크에서도 주고 3랭크에서도 주는데 2랭크 3랭크 가리지 말고 그냥 빨리 많이 갔다 오면 돼요. 불가노스만 안 가면 됩니다.
인벤.
불가노스.
그쪽에선 고룡보다 30 헌냉짜리 애들이 잘 준다던데.
예. 그건 장식주는 그렇고, 왜냐면은 그 커강 재료는 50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장식주 확률이 떨어지는 건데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역전 고룡 가는 게 낫습니다.
Hello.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역전 고룡 계속 가면 돼요. 60이면 돈도 커강할 돈도 없으실 텐데.
허강 재료는 고룡으로 메모.
크레알다 그러네.
맨날 돈에 시달려요.
아, 돈 버는 법도 어떻게 하면은 신경 쓰지 마시고 재료를 파시면 돼요. 그냥 재료를 먹은 거 있잖아요. 먹은 거 재료 도스 자그라스가나 돌 쳐서 싹 팔고, 고룡들을 계속 뛰다 보면 지금 고룡 재료를 팔 수가 없은 상태인데지만 나중에 가면은 고룡 재료도 필요 없거든요. 고룡 재료를 싹 다 팔면 돼요. 그냥 고룡재가 특히 비싸서 파티로만 다니면은 재니가 없거든요. 솔플로 제니를 벌려면은 잠깐만, 음식 먹었냐? 먹었네. 제니 벌려면은 아이템 교체. 제가 활로 한번 솔플 한번 해보죠. 일반 경경경 활, 활, 활.
솔플도 좋긴데 솔플하면 한 20분씩 걸려서
랜스가 그렇죠. 랜스가 그렇죠. 무기장식 빨리 많이 잡을 수 있어요. 빨리 빨리 스피드 있게 빨리 많이 잡을 수 있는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의 랜스나 근딜이 좀 문제가 있어요. 조사 퀘스트 안 오신다니까. 자, 그러면은 보수금 하면 세 마리. 고대 숲은 좀 힘들어요. 이게 위치가 찾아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8만원, 이게 66,000원. 이거는 쉬워요. 7랭크 역전도 아니고 8랭크로 합시다. 고대 숲이라 좀 걸릴 수 있어요. 이거는 리오 레오스부터 잡아야 되니까, 리오 레오스부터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Oh, hello.
퀘스트 받기. 아, 네, 오랜만에 솔플 하네. 파티가 재밌어. 솔플은 재미가 별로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리오 레우스부터 잡으려면 17번 캠프에서 티켓을 사용해서 이렇게.
들고 보니 강벽주, 철벽주, 공격주, 초심주, 달인주 이런 건 못 먹어도
체력 좀 하시면 돼요. 근데는
산탄주, 강공주, 채술주 이런 건 다 먹었는데.
<laughs> 아니, 다 필요 없어요. 체력주 3개만 했으면 돼요. 솔직히 말하면. 다른 건 다 방어로 맞추면 되니까. 저는 버스 세트라서 이렇게 편하게 먹고 가는 거예요. 세팅은 아래 링크 되어 있습니다. 머리 돌리지 마라. 딜이 안 들어가는 것처럼 지금 대충 쏴서 100씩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흰색으로. 네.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이것이 무슨 일이냐고요. 잡은 거죠. 역전 레오스. 피가, 야, 캐릭이 많으면은, 아니, 캐릭이 많은 게 아니라, 몸이 여러 개면은 피가 적어요. 그래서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참고로, 바젤 교수는 뭐, 그냥 야들야들해서 모든 속성 다 쳐도 돼요.
아직 안 됐네. 잡아야 되네, 이러면. 안 돼. 혼자 잡아야 되나? 저는 없어져야 되네. 죽이죠, 뭐, 그냥. 오케이, 이쪽으로 유인하자. 유인하자. 잘 가요. 아. 저걸 떴네. 좀 이따. 이게, 네오레스가 없어야 이게 포기될 텐데. 죽여야 되나? 죽여버리자. 포기할까? 좀 이따 포기할게. 뭐. 아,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저기 가자. 무슨 소리가, 엄청난 소리가 나는데? 됐고요. 어서 없어. 무슨 소리가 나는 거야? 잠깐만, 너 와 있었냐? 너 와 있었냐? 정비 좀 하고 옵시다. 얘는 뇌속이죠. 어디서 자꾸 고함이 들어와나 싶어서. 야, 야. 그러니까 역전이 아닐 경우에는 무조건 그냥 성공 시작을 하면 좋아요. 성공 시작.
허여운 부실부실.
어? 푸케푸케야 뭐. 별로 크지도 않네요. 나무 사이 있나? 나무 사이에서 잡았나 이게? 죽어가고 있고요. 이 함정에 넣을 수 있나? 아, 죽어버렸네. 독사에 죽어버렸네. 포획을, 마지막 놈은 포획해야 되네. 그래야 금방 끝나거든요. 이게 할 줄 알면 돈이 부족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이렇게 제대로 벌든 안 벌든 상관없는데 그냥 파티로만 다녀도 재료를 팔면 되거든요. 재료가 한 번에 2만원씩 팔리니까 도수 자그라스 같은 거는 뭐 3분이면 잡잖아요. 끝내니까. 이게 지금 제 마리짜리 해도 10분 안 걸렸을걸요? 지금 한 6분? 7분? 6분 정도 걸렸을 것 같은데. 제가 위에서 생포 안 하려고 바젤을 생포 안 하고 빨리 했으면 더 빨리 처리할 수 있었어요. 생포하려고 6분 39초. 그러니까 이런 재료를 모두 매각 이렇게 하면은 6만원이잖아요. 한 번에. 뭐 쌓이긴 하는데 저것들이 재료창이 쌓이니까 저걸 팔면 돼요. 들어가서. 적당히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달인주. 그래서 16만원. 예. 리올에서 최소. 예. 그러니까 한 방에 16만원. 이게 그러니까 뭐 도적복장 입고 그 해갖고 160개 죽는 것보다 16만원 한 번에 버는 게 낫잖아요. 6분에. 그렇잖아요. 160개를 어떻게 주워요? 도적복장 입고. 돈이 부족할 수가 없어요. 저렇게 저걸 할 줄 알면은. 이게 티켓이 한 장 한 장이 잘 쓰면은 엄청 좋습니다. 티켓을 안 써도 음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식사권을 해가지고 식사권 해서 식사권으로 금전원을 이렇게 맥주 4개로 금전원을 띄우죠. 그럼 이게 식사권하고 비슷해요. 2배 정도, 이것도 1.5배에서 2배, 1.75배, 2배 이렇게 세 가지 중에 랜덤으로 발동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도 돈은 벌 수 있어요.
한번 해보죠. 이번에 좀 쉬운 걸로 갖다 봅시다.
전 항상 추천 정식만 먹었는데.
근데 그냥 식사권 추천 음식 먹으면 돼요. 근데 식사 추천 음식보다 고기 음식이 좋아요. 고기 음식 먹고 비약을 먹고 나가는 게 나아요. 그럼 공격력이 확실히 세져요. 버섯 세팅 있으면 만드라고를 먹으면 되고. 도스 퀘스트 관리. 졸라 빨리 끝내고 순식간에 끝낼 수 있는 거. 졸라 쉬운 거. 도스 자그라스를 한번 펴봅시다. <laughs> 도스 자그라스 펴봅시다. 아이템 교체 됐고, 장비는 불.
보통 추천 정식이나 공격대나 속성내성대 먹고 가요.
예, 공격대 먹는 공격대. 보통 공격대 먹고 비약을 먹고,
Good evening.
속성은 아주 부족할 때나 먹으면 되고. 조사. 자그라스보다 볼보로스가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음식은 먹었고요. 지금 공격 소예요. 그 대신 행운 음식 때문에. 그건 상관없고. 야, 가자고. 바젤 교수가 설마 오진 않겠지? 도스 자그라스인데. <laughs> 이불조도 있네, 입에. 와, 맵 자체가 더러워 미치겠네요. 이거는 버섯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약 하나 씹으면 끝. 야, 이쪽이 아니잖아. 저쪽이잖아. 대신 이렇게 도핑 세트가 돼 있으면은 도핑 세트를 먹고 출발하거나 버섯 세트를 만들어 두세요. 먹고 출발하면은 공격 도핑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바젤 됐고 이불조, 저희 이불조 가는 거 보소. 이 장면도 더 이상 도핑이 필요 없겠죠? 아예 없어도 되지만. Come on, come on, come on.
몰리니는 모든 재료가 다 모자란 것입니다.
모든 재료가 모자랄 땐 도스 자그라스를 잡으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돈도 생기고 뭐든지 생깁니다. 저쪽이 아닌데? 저쪽인데? 저쪽 나오나? 저 깨끗하게 하자. 일단은 반복 사냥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반복 사냥해서 재료를 모으면 돼요.
몰리는 그 간격병 쓸 재료도 없죠. 얘는 밥 먹으면은 몸 전체가 약화돼가지고 그냥 쏘면 그냥 막 들어가야 돼. 아, 배 꺼졌다. 아, 도망간다. 아, 야, 너무하잖아. 도망가냐. 저 자그라스다 이거. 바젤도 왔어. 미친. 빨리 끝내자. 바젤 오기 전에. 이거 말고 자유캐로 도착을 했으면은 얘들 바젤이나 이부조 같은 애 없으니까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강도복장 입고 패는 건 줄 알았는데 부동이었다.
강도 복장 입고 줄 필요 없잖아요. 그 160개 주는 거보다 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까 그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 주는 거 자체가 귀찮다니까요. 재료야 좀 주워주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이걸 해가지고 재료를 다 파는 거야 그냥. 도착을 해서 재료를 필요 없잖아요. 2만 원이잖아요. 2분, 3분 안 걸렸잖아요. 게다가 금전원 뛰는 거 보세요. 지금 이거 여기 복권의 금전원. 음식으로도 이렇게 아까 티켓처럼 쓸 수 있어요. 음식 티켓을. 이게 1.5에서 200, 2배까지 나오거든요.
보수금 0.5배 흠.
예. 예, 0.5배. 0.5배가 아니라 1.75배도 되고 2배도 돼요. 이거 랜덤이에요. 세 가지로. 그러니까 식사권도 그 티켓이라고 보면 돼요. 대신 음식 그거를 밑에, 저 화면 밑에 제 거 블로그 가는 링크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그 돈 버는 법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 읽어보시면 이 내용 나와 있어요. 그래서 2배까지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은 도스 자그라스라서 얼마 안 주는 거지. 아까 좀 전 같은 캐로 했으면은 마찬가지로 1.5에서 2배면은 엄청 좋겠죠. 아무튼 티켓으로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냥 도스 자그라스 3분마다 한 마리씩 잡으면 돼요. 그냥 자유캐로 있는 거로. 자유캐 아니고 지금 조사캐로니까 이 이불조랑 바젤기우스가 괴롭히러 오잖아요.